네, 이번 동영상에서는 DOM에서 새로운 요소, 새로운 노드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웹 서핑을 하다 보면 뭐 다른 곳에서도 보게 되지만 쇼핑몰에서 종종 만나게 되는 기능이 있어요. 이 상품 정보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필요한 옵션을 선택을 하면 그 전에는 보이지 않던 내가 선택한 사양이 화면에 표시가 됩니다. 이거는 원래 화면에 없던 요소예요. 미리 그러니까 소스 안에 넣어놨다가 내가 옵션을 선택하면 감춰뒀던 걸 드러내는 게 아니고요. 원래 없었던 내용인데 내가 선택한 옵션에 따라서 그게 내용이 새로 추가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게 요소 추가하는 기능이에요. 그리고 옆에 있는 X를 누르면 방금 추가했던 요소를 삭제할 수도 있죠. 이런 게 모두 DOM이라는 개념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소를 추가하는 방법 그리고 삭제하는 방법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앞에서 DOM 트리를 설명을 할 때 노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이걸 한 번 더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모든 태그는 요소 노드가 되고요. 그 태그 안에 있는 텍스트는 자식 노드가 되면서 텍스트 노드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태그에 있는 속성은 모두 속성 노드가 돼요. 텍스트 노드와 속성 노드는 해당 태그의 자식 노드가 되고요. 주석은 별개의 주석 노드로 표현을 합니다. 아래 소스처럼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이 한 줄을 화면에 표시하기 위해서는 P에 해당하는 요소 노드가 있어야 되고 그 안에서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텍스트에 해당하는 텍스트 노드, 만약에 뭐 클래스나 id나 어떤 다른 속성을 사용을 했다면 그에 해당하는 속성 노드가 모두 같이 추가가 되어야지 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노드를 만든다는 거는요, 여러 개의 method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 여러 개의 함수를 사용하게 돼요. 제일 먼저 할 일은 create element라는 함수를 사용을 해서 요소 노드를 만듭니다. 이 p라는 태그에 해당하는 p 요소 노드를 만들어요. 그리고 여기서 텍스트 내용이 필요하거나 속성이 들어가야 한다면 create text node를 사용을 해서 텍스트 노드를 만들고 그다음에 create attribute를 사용을 해서 요소 노드도 속성 노드도 만들어요. 근데 얘는 단순히 노드를 만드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고요. 요소 노드에다가 내가 자식이야 라고 연결을 해줘야 돼요. 연결할 때 사용하는 게 append child입니다. 속성 노드도 만들면 얘를 요소 노드에다가 자식이라고 연결을 해줘야 돼요. 이때는 set attribute node라는 함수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소 노드 만들고 텍스트 노드를 만들게 되면 append child로 연결을 해주고요. 속성 노드를 만들게 되면 set attribute 노드를 사용을 해서 연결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할 일은 이 p 요소를 만들었으면 얘를 웹 문서 안에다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자기가 들어갈 위치를 지정을 해서 뭐 body 요소에 연결을 하든지 아니면 뭐 div 요소에 연결을 하든지 자신의 부모 요소 노드에다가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자, 노드를 추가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이 문서에는 body 태그 안에 지금 아무런 내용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문서에 내용이 없는 상태예요. 여기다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p 태그가 들어있는 부분, p 태그를 넣어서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내용을 넣어 볼 거예요. 그 p 태그에는 이 accent라는 클래스 스타일도 적용을 해 볼 것입니다. 자, body 태그 안에 들어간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제일 먼저 할 일이 무엇이었죠? create element라는 함수를 사용을 해서 요소 노드를 먼저 만들어줘야 돼요. 자, 여기서 우리가 삽입하고 싶은 소스는 뭐냐면요. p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텍스트를 표시하려고 해요. 그리고 p 태그에는 클래스 값도 같이 넣어주려고 합니다. 웹 문서에 이 요소가 들어갈 수 있게끔 소스를 작성을 해볼 거예요. 여기를 주석 처리를 하고요. 한번 스크립트 소스로 작성을 해볼게요. 가장 먼저 할 일은 이 태그에 해당하는 요소 노드를 추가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걔 이름을 새로 만드는 p이기 때문에 제가 new p라는 이름을 써볼게요. 변수 이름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걸 넣으셔도 돼요. 자, document에서 create element라는 함수를 사용을 하는데 이때 어떤 노드를 만들 거냐면 p 요소 노드를 만들 거예요. 그러면 지금 p 태그에 해당하는 요소 노드 new p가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 할 일은 텍스트 노드를 만드는 거예요. 자, 이름을 new text라고 해볼까요? document, 이번에는 텍스트 노드를 만드는 함수 create text node라는 함수를 사용을 하고요. 뭐라고 넣을 거죠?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넣을 거예요. 텍스트 노드를 만들면 요소 노드의 자식 노드로 만들어 줘야만 둘 사이의 관계가 연결이 되죠. 그래서 여기다가 누구의 자식 노드냐? new p라는 요소 노드의 자식 노드로 추가를 할 거예요. 뭘 추가를 하냐면 new text를 추가를 할 거예요. 그러면 p라는 요소 안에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텍스트가 자식 노드로 연결이 됩니다.
이번에는 속성 노드를 만들어서 다시 P 요소에다가 연결을 해볼게요. 속성 노드를 만드는 함수는 create attribute라는 함수예요. 이번에는 new attr이라는 이름을 줘보고요. document create attribute 함수, 네, 여기다가 넣을 거고 우리가 추가하려고 하는 건 뭐죠? 클래스라는 속성을 넣을 거예요. 그리고 이 클래스에 new attribute 값, value 값을 아까 무엇으로 한다 그랬냐면 accent로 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클래스라는 속성을 만든 다음에 거기에 값을 accent라고 지정해 주게 됩니다. 이 부분이 완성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속성 노드가 만들어졌는데 속성 노드도 요소 노드의 자식으로 추가를 해줘야 돼요. 이때 사용하는 게 set attribute node라는 함수였어요. 그럼 내가 만들어 놓은 new attr이라는 노드에 속성을 자식 노드로 추가를 할 건데 그때 사용하는 게 set attribute node라는 함수다. 어떤 걸 연결을 할 거냐? New attr이라는 속성 노드를 연결을 하겠다. 여기 제가 잘못 넣었네요. New p죠. P 요소에다가 속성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소 노드의 attribute로서 new attr을 지정을 해줬어요. 그럼 마지막에 할 일은 뭐냐? 이렇게 새로 만들어진 P 부분을, 이 소스를 문서 안에다가 삽입하는 것만 남았습니다. Body의 자식 요소로 P를 넣어줘야 돼요. 그럼 body 요소를 가져와야 되겠죠. Body 요소를 어떻게 가져오냐면요. Document body 하면 body 요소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append child, 무엇을 append child 시킬 거죠? New p죠. P라는 요소. 네, 이렇게 하면 이 한 줄이 추가가 됩니다. 이 한 줄을 추가하기 위해서 꽤 많은 소스가 필요했어요. 저장을 하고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라는 P가 들어가고 accent라는 클래스 스타일이 적용이 되면서 이렇게 테두리와 배경색이 채워졌습니다.